네, 통계청에서 발표한 2024년 사회조사 결과를 보시면서 우리의 미래 생활을 한번 상상해 보도록 하시죠. 자, 퀴즈입니다. 결혼을 해야 한다라고 응답한 사람은 몇 퍼센트였을까요? 자, 2024년 기준으로 52.5%, 자, 그리고 해도 좋고 하지 않아도 좋다는 41.5%였습니다. 자, 아무래도 연령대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결혼을 해야 한다라는 응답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으시고요. 중요한 점 중에 하나는 2년 전에 비해서 해야 한다라는 의견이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야, 앞으로 출산율이 늘어나는 것인가 기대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만, 이 통계청 자료를 보시게 되면은 예전과 비교해 보시자면 이게 들쭉날쭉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게 2년 전부터 늘어났다라고 해가지고 너무 과도한 기대감을 갖는 것도 좀 무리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약 국민의 절반가량만 결혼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 자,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 1위는 무엇이었는가 물어보니까요. 1위는 결혼 자금이 부족해서, 2위는 출산과 양육이 부담되어서, 고용 상태가 불안정해서, 결혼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서 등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혼 남녀들에게 저출생 대책 뭘 원하는지 물어봤더니 남녀 모두 1위는 주거 지원을 꼽았어요. 근데 2위 같은 경우는 여성 쪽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 1. 가정 양립, 직장 문화 조성이 남자에 비해서 응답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부분은 우리가 신경을 여전히 써야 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결혼 문화에 대한 견해를 봤을 때 주목할 건 여기에요. 남녀가 결혼을 하지 않더라도 함께 살 수 있다. 2020년에 비해서 거의 10%가량 늘어났고요. 결혼하지 않고도 자녀를 가질 수 있다. 요즘에 정우성 배우 때문에 또 화제가 된 그런 케이스인데 이 응답 역시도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결혼식 문화에 대한 견해는 상당히 사람들이 부정적이에요. 너무 과도하다라는 의견이 압도적이고 다양한 연령대에서 다 높은 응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혼인이라든지 좋아하는 사람의 결합 방식이 간소화되고 다양해지는 건 미래의 방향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건강 질문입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가 좋다라고 응답한 비율 얼마나 되냐면은 53.8%, 2년 전보다 살짝 늘어난 수준이고요. 나쁘다라는 의견은 2년 전보다 줄어들었습니다. 건강관리를 위해서 뭘 실천하는지 물어봤더니 건강검진들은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적정 수면, 아침 식사는 조금 떨어진 그런 수준이고 규칙적인 운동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자, 그래서 이걸 고령화 사회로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게 된다면은 앞으로 노인 운동 산업은 성장을 하겠구나라는 것들을 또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 같고요.
또 이런 질문도 해봤습니다. 건강 문제로 일상활동이 상당히 어렵거나 전혀 할 수 없음. 응답률이 예전에 비해서 떨어지고 있다는 거. 근데 그 중에서도 뭐가 어렵냐라고 물어봤더니 걷거나 계단을 오르는 데가 어렵다. 이게 제일 높은 비율이고요. 안경을 써도 보는데 어렵다. 기억, 집중하는데 어렵다라는 응답 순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사실은 뭐가 있냐면은 이게 다 웨어러블 IT 제품들이 해결을 해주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되고 있는 영역이라는 거. 외골격 로봇이라든지 smart glass, AI 이런 것들이 많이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고령시대 이런 제품들의 성장 가능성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퀴즈예요. 사람들은 어느 곳에서 가장 높은 스트레스를 느끼고 있을까요? 대한민국 사람들. 가정? 학교? 그게 아니라 제일 높은 것은 직장 생활이에요. 직장 생활이 학교나 가정보다도 2배가량 스트레스가 높다라는 부분 씁쓸하죠. 자, 또 퀴즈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의료에서 불편을 느끼는 부분 1위는 무엇이었을까요? 1위는 긴 대기 시간이 제일 높은 응답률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비싼 의료비, 치료 결과가 미흡하다, 불친절 이런 순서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기 시간과 관련해서 해결 방법이 없을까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아무래도 원격 의료나 의약품 배송 서비스 같은 것들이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일반적으로 들어오고 있진 않지만 미국에서는 벌써 아마존에서 이런 서비스들을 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 퀴즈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느끼는 사회의 불안 요소 1위는 무엇이었을까요? 2년 전만 하더라도 신종 질병, 코로나 때문에 이런 걱정이 많았는데 지금은 범죄, 경제적인 위험, 국가 안보, 환경오염, 도덕성 부족, 인재, 신종 질병, 자연재해, 계층 갈등 이런 순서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생활 환경 중에서 사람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물어봤더니 1위는 미세먼지더라고요. 그 다음이 기후변화, 그 다음은 방사능 순서였습니다. 기후변화보다도 미세먼지를 더 두려워한다 라는 응답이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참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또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분야별로 환경오염 방지 노력한다의 비중을 봤더니 아무래도 재활용품 분리 배출하기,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가정 내 대기전력 줄이기 이런 순서로 나오고 있고, 적극적인 방법이죠. 자연보호 활동 참여하기, 친환경 제품 구입, 사용하기는 응답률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 그만큼 친환경 생활을 제대로 실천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또 통계에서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늘 주장을 하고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사람들에게 불편을 감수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는 좋아서 이용을 한 건데 그게 알고 보니까 친환경적인 제품이나 서비스였더라 라고 하는 방식으로 가는 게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라고 해서 강의에서는 많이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환경보호 비용을 부담할 의향이 있는가라고 물어봤더니 2018년부터 큰 변화는 없는데 약 절반가량의 사람들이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연령대에서 가장 찬성 비율이 높은가? 제일 높은 비율은 50대가 52.2%로 제일 높았고요. 가장 반대하는 비중은 30대에서 17.7%로 가장 높게 나타났다라는 부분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자, 이번 통계 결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이 통계 결과가 보여주는 우리 미래 사회의 모습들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21naver.com 이메일로 연락주세요.